자, the stories behind these emails. 자, 이 이메일 뒤에 숨어 있는 이야기들은 behind 하면요, 뭐뭐 뒤에 또는 뭐뭐 뒤에 숨어 있는 이 뜻이에요. 오케이? 자, 이 이메일 뒤에 숨어 있는 이야기는 begins, 시작된다. With Melbourne's Urban Forest Strategy Plan. 자, 멜버른의 굳이 해석하자면 urban 하면 도시의, 예, 도시, forest 숲, 예, strategy 전략 계획입니다. Strategy 전략 계획과 함께 시작된다. A response 반응인, 이렇게 돼요. 반응인. 요때 쉼표가 response하고 plan하고 그러니까 동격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뭐인이 돼요. 반응인. To Australia's Millennium Drought. 자, 오스트레일리아의 1000년 만에, 밀레니엄 1000년이거든요. 1000년. 그러니까 오스트레일리아의 1000년의 뭐야? Drought 가뭄이에요. 가뭄의 반응인, 오케이? 반응인 멜버른의 도시숲 계획과 함께 시작된다. 그러니까 호주에 1000년 만에 가뭄이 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야? 그 대응책으로 response를 대응책 하셔도 됩니다. 멜버른의 도시숲 전략 계획을 세운 겁니다. 그와 함께 이 메일 주소가 시작된 겁니다. 자, this drought. 자, 이 가뭄은 lasted. Last 뜻 좀 꼭 알아두세요. 이게요, 마지막 말고 지속되다 뜻이 있어요. 지속되었다. From the late 1990s. 자, late가요, 늦은이, 이제 늦은의 뜻이 있는데 이렇게 하세요. 후반기. 그 다음에 저 연도 다음에 s가 붙어서 뭐뭐태예요. 1990년대 후반으로부터 오케이 2010년까지 to 2010까지 뭐야, 지속되었다. 오케이, 되게 오래됐죠. By the time, 오케이. 자, 좀 잘못됐는데 by the time은 뭐뭐 할 때쯤이에요. 뭐뭐 할 때쯤. 자, it 그것이 ended 끝날 때쯤 이렇게 돼요. 연결돼야 됩니다고. 자, 그것이 끝날 때쯤. 오케이. 자, 이렇게 되고요. 자, 40% of the city's 77,000 trees. 40%의 숫자가 나온 of를 앞에서 들여갔어요. 40%의 그 도시의 7만 7천 그루의 나무들은 were 있었다. 뒤에 in, on, at과 같이 전치사가 있으면 무조건 있다로 하시면 됩니다. In a state 상태 속에 있었다. 오케이? State가 상태죠. Of declining health. 자, 하락하는. 오케이? 아니면은 좀 어려우면 쇠퇴하는. 쇠퇴하는 건강의 상태 속에 있게 되었다. 이렇게 됩니다.